오늘은 자연인 승윤이 소포를 보내기 위해 하산하는 날이에요. 승윤을 발견한 직원들은 화들짝 놀랐지만 따뜻한 눈인사를 건네요. 왠지 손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 고객님이에요. 10살짜리 아이 몸무게만큼 나왔어요. 삐, 너무 무겁대요. Oh my god. 박스 안에는 계룡산 형님이 쉽게 불 피우시라고 성냥, 라이터, 토치가 들어있어요. 안 돼요. 뿐만이 아니에요. 모닥불 말고 편하게 라면 끓여 드시라고 휴대용 버너와 부탄. 도시의 스멜이 그리울 때 쓰시라고 스프레이 방향제. 겨울에 사우나라도 가시라고 용돈까지 들어있어요. 큰일 나요. 소포가 한결 가벼워졌어요. 세영은 하나 말고 두 개로 나눠 보내라고 해요. Oh my god. 2,000원이 더 싸졌어요. Oh my angel. 접수증을 쓰지도 않은 젊은이가 먼저 접수를 했어요. 이게 말로만 듣던 도시의 텃세인가 씁쓸해하는 승윤에게 세영은 안내문을 내밀었어요. 모바일로 미리 접수할 수 있다고. 이런 프로페셔널한 서비스라니.